안녕하세요. 기숙학원연구소 소장 정상철입니다. 기숙학원 선택하실 때 고려해야 될 여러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숙학원 선택 요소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죠. 기숙학원을 선택할 때 여러 요소들이 있습니다. 시설, 강사, 브랜드 등등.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공부하는 아이들입니다. 첫째는 성적이 아니라 아이들 성격입니다. 아이들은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작은 일로 감정이 상하면 그날 공부를 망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엄마 아빠 앞에서의 성격이 아니라 작은 공동체 속에서 가족이 없을 때 사고하고 행동하는 방식이 첫 번째 고려사항입니다. 둘째는 아이의 성적입니다. 공부 잘하는 애들 속에 있으면 우리 애도 공부를 잘하겠지 하고 생각하는 부모님들이 아주 많습니다. 단언컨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공부 잘하는 애들이 많은 학원에서 성적이 안 좋은 소수의 아이들이 있을 때 상대적 빈곤감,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그것 때문에 공부를 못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비슷한 수준의 아이들이 적당한 경쟁심 속에서 수업과 자기주도 학습이 이루어져야 실력과 성적이 오르는 것입니다. 예전에 강남의 유명 학원에 있을 때 낮은 성적의 아이를 촌지까지 주면서 높은 반에 입학시켜서 결국은 낭패를 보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오늘의 주제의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기숙학원에서의 선택의 기준은 시설, 강사, 브랜드가 아니다. 재도전을 시작할 아이의 성격과 성적의 파악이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다음에 그 성격에 맞는, 그 성적에 맞는 학원을 찾아야 된다. 성격별, 성적별 학원의 선택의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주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한된 시간이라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저와 직접 상담을 원하시면 아래 번호로 문자나 카톡을 주세요. 보내실 때 수능 성적표나 특이사항을 주시면 상담이 더욱 정확해지겠죠. 감사합니다.